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비쥬님이 구매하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만 이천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우편비만 포함된 가격이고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명함과 쿠폰도 같이 나왔습니다. 요거는 경매로 구매해주신 거고요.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 실시간에 사는 거 아시죠? <laughs> 요거는 분식집 실스티커 한 세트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벚꽃 나들이 실스티커 하나, 요거는 꼬냉이와 토끼의 디저트 시간 실스티커 두 개, 그리고 실스티커를 구매하시면 드리는 특전 덤까지 준비를 해보았어요. 이 아이들 먼저 여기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알파카 소봉투고요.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이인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이렇게 슝슝슝 담아주었고, 이 아이들도 실 스티커와 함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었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요걸로 마감을 할 거예요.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? 짠! <laughs> 이번 신상입니다, 여러분. 요거는 물총놀이 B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. 또 다음 봉투 보여드릴게요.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들은요, 요거 요렇게인데요. 요거는 큐티하마 도무송이고요. 요거는 신상인 수박하체 여운양, 마지막으로 맥주 칼칼 모찌. 요 아이들 다 신상인 거 알고 계시죠? <laughs> 이것도 요렇게 이쁘게 정리를 해서 넣어줄 건데요. 요 아이들은 여기 봉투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꾸민 수봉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요거는 재활용 가능하니까요. 마감은 하지 않고 발송해 드릴게요. 두 번째 봉투 있었고요. 세 번째 봉투는 떡메모지류예요. 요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요거는 제가 대령양도랑 그렇게 구매했던 아이들입니다. 요것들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. 요 아이들은 메모지이기 때문에 조금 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페이퍼백을 이번에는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
이렇게 접어서 넣어주고 오랜만에 요거 <laughs> 요걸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귀엽죠? 이거 예전 저희 발주 물품인데요. 이 친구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. 큐티베어였나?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총 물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이번에도 푸짐하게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설명란 참고하시면 편하게 구매 가능하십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안녕!